안녕하세요. 더빅스쿨 홍성훈입니다. 이천이십일 년 새해가 밝은 지도 벌써 시간이 많이 흘렀습니다. 상반기 본격적인 채용 시즌을 대비해 여러분들도 지금 열심히 준비하고 계시겠죠? 오늘은 PSAT형 엔씨에스를 실시하는 공공기관들과 이러한 공공기관들을 어떻게 공략할지에 대해서 말씀을 드릴까 합니다. 어, 우선 이천이십 년 PSAT형 또는 PSAT형과 모듈형 혼합 중에서 PSAT형의 비중이 더 높았던 기관들을 한번 알아보겠습니다. 한국전력공사, 한국수력원자력, 한국가스공사, 한국철도공사, 서울교통공사, 국민건강보험공단, 한국토지주택공사, 아이비케이기업은행. 와, 취업준비생들에게 인기 있는 공공기관이 매우 많이 보입니다. 그만큼 PSAT형 NCS 대비를 소홀히 할 수 없다, 이런 것을 보여주는 것 같네요. 또한 주목할 것은 국민건강보험공단과 서울교통공사 같은 경우에는 이천십구 년은 모듈형 엔씨에스를 실시했으나 이천이십 년에는 피셋의 비중이 강화되었다는 점입니다. 이런 것을 보면 필기 유형은 언제든 바뀔 수 있다, 엔씨에스를 PSAT형과 모듈형 모두 준비를 해야 한다 라는 것을 우리 취업준비생들은 유념해야 될 것 같습니다. 자, 그러면 이런 PSAT형 엔씨에스를 실시하는 공공기관 중에서도 대표적인 세 곳, 한국철도공사, 한국전력공사, 국민건강보험공단을 어떻게 준비해야 하는지 팁을 드리겠습니다. 이 세 곳은 공공기관 취업을 목표로 하는 분들은 뭐 모를 수가 없는 그런 기관들이죠. 실제 이천이십일 년 상반기 전일제 정규직 기준으로도 한국철도공사는 천이백삼십 명, 한국전력공사는 구백삼십팔 명, 국민건강보험공단은 구백이십 명을 채용한다고 밝히며 상반기 기준 일 위부터 삼 위까지의 그런 공공기관 채용 티오를 달성을 했습니다. 그러면 우선 한국철도공사를 보겠습니다. 한국철도공사의 채용 전형은 서류 전형, 필기 전형, 면접 전형으로 이루어져 있습니다. 지원 자격은 딱히 제한되지 않지만 전동차 직무의 경우는 철도 차량 운전면허 중 제이 종 전기차량 운전면허 소지자에 한한다고 하네요. 서류 전형에서는 입사지원서와 자기소개서에 대한 최소한의 적부평가를 실시하고 서류 적격자 전원에 대해서 필기시험의 응시 기회를 부여한다고 합니다. 따라서 한국철도공사의 필기 전형의 경쟁률이 워낙 높아서 천하제일 NCS 대회다 라고 불리기도 하네요. 본래 사무영업 분야에서는 NCS 시험만을 치렀었지만 이제는 경영학 전공시험을 치르니 필기 준비에서 놓쳐서는 안 되겠습니다. 필기시험 방식은 여기 나와 있는 이미지와 같은데요. 두 배수를 선발하게 됩니다. 한국철도공사 필기 전형에 드릴 팁이 두 가지가 있습니다. 먼저 한국철도공사는 서류 전형 합격자 발표 시에 직업 기초 능력에 한하여서 샘플 문항들을 공개합니다.
따라서 필기 유형이 어떻게 나오는지 이런 샘플 문항들을 바로 확인하시기 바라고요. 어, 기사 자격증이 지원 자격으로 요구되진 않지만 필기시험에서는 가점으로 작용하고 직무수행 능력 평가를 대비하는 데도 도움이 됩니다. 따라서 기사 자격증은 가급적이면 따시는 것이 한국철도공사 합격에 유리한 그런 고지를 점하는 방법이 됩니다. 자격증 가점은 두 개 합산 시 최대 십이 점까지 인정이 됩니다. 공통직무 한 개와 해당 직무 한 개를 더하여서 두 개 또는 해당 직무 두 개로 최대 두 개까지 가능한데요. 어, 기술 직군의 해당 직무 자격증 등급은 나와 있는 이미지와 같이 인정이 되고 철도 관련 직무 자격증은 한 개 등급을 우대하여서 적용된다고 하네요. 사무영업 해당 직무 자격증도 재경관리사, 물류관리사, 정보처리기사, 뭐 전산세무나 회계관리, 사회조사 분석사 등과 같은 자격증들이 우대가 됩니다. 그리고 한국사 컴퓨터 활용 능력은 공통직무로서 인정이 되며 한국사 능력검정시험 일, 이급과 컴퓨터 활용 능력 일 급은 산업기사로, 한국사 삼 급과 컴퓨터 활용 능력 이 급은 기능사로 인정이 됩니다. 어, 이번에는 면접에 대해서도 한번 살펴보겠습니다. 면접은 실기시험, 면접시험, 인성역량시험 크게 세 가지로 구성이 되어 있는데요. 실기시험은 사무영업에서 수송 분야 지원자들은 반드시 실시해야 하는 시험으로 차량 연결과 분리 입환 작업을 평가를 하게 됩니다. 면접 전형에서 무려 오십 퍼센트가 반영된다고 하니 사무영업 수송 지원자들에게는 정말로 중요하다고 할 수 있습니다. 실기시험 절차 동영상이 채용 공고 시에 입사지원 시스템을 통해서 공개가 된다고 하니 여러분들 놓치지 말기 바랍니다. 자, 이어서 면접시험인데요. 면접시험은 직무 능력과 철도에 대한 마인드 그리고 열정을 집중적으로 평가한다고 하고 면접관 네 명과 지원자 한 명으로 십 분간 진행된다고 합니다. 자기소개서에 기반한 경험 면접과 직무 관련 상황 대처 능력 평가받는 상황 면접을 진행한다고 하는데요. 아무래도 제한된 시간 동안 면접이 진행되기 때문에 질문 한 개 한 개가 정말 소중하다고 볼 수 있습니다. 자기소개서의 경험을 정리, 그리고 직무자로서 맞이할 법한 상황들에 대해서 미리 생각해서 면접을 대비해야겠습니다. 어, 그리고 이천이십일 년 공공기관 채용정보 박람회에서 에이아이 면접이나 비대면 면접은 없다고 인사 담당자가 확고히 말했으니 이 부분에 대한 염려는 덜어도 될 것 같습니다. 그리고 마지막 인성검사의 경우 적부로만 평가된다고 합니다. 어, 한국철도공사에 대해서 팁을 좀 몇 가지 더 드릴게요. 일단 홈페이지에 여러분들이 접속을 하셔가지고 지속가능 경영 보고서를 참고하기 바랍니다. 규모가 어느 정도 되는 공공기관들은 지속가능 경영 보고서를 작성하는데요. 지속가능 경영 보고서는 한 해 동안의 지속가능 경영 활동과 성과가 담긴 보고서인데 어, 유용한 자료들이 많이 담겨 있습니다. 실제 한국철도공사의 자료를 보면은 주요 사업 분야에 대한 현황과 지속가능 경영을 위한 중대 이슈 등 핵심 정보가 담겨 있습니다.
아, 그리고 여러분, 철도 산업이 국가의 근간 산업으로 상당히 큰 비중을 차지하는데요. 이러한 철도 산업에 대한 이해를 키우고 싶다면은 한국철도협회, 레일뉴스 등 철도 관련 조직들의 홈페이지에 들어간다면 보다 맞춤형 정보를 얻을 수가 있습니다. 한국철도공사의 이천이십일 년 주요 관심사는 탄탄한 방역망 구축 등 대고객 서비스 방역, 한국철도형 뉴딜 추진으로 미래 성장 동력 확보, 코로나로 인한 영업 손실 등 위기 극복이었습니다. 코로나십구로 인해서 어떤 변화들이 생겼을 텐데 이를 철도 혁신의 기회로 어떻게 삼을 수 있을지, 그런 부분에서 여러분들은 무슨 기여를 할 수 있는지 정리를 해보면 좋겠습니다. 다음으로는 한국전력공사입니다. 한국전력공사는 이미지와 같이 서류 전형, 필기 전형, 일 차 면접, 이 차 면접으로 채용 전형을 실시하게 되는데요. 서류 전형에서는 외국어 성적, 자격증 가점으로 정량적인 평가를 진행하고 자기소개서는 적부로만 평가받습니다. 공공기관 준비하시는 분들이 갖춰야 할 정량적인 외국어 점수나 자격증이 한국전력공사를 참고해서 취득하는 것이 좋습니다. 어, 예를 들어 사무직무는 토익 팔백 중반, 영어 말하기 레벨 칠에 가까운 레벨 육 점수 뭐 그 이상을 노려주시고, 컴활과 한국사는 각각 일 급을, 기술 직무는 토익 팔백 초반 혹은 영어 말하기 레벨 육 이상의 그런 점수를 맞춰주시고, 기사 자격증 한 개에서 두 개, 그리고 컴퓨터 활용 능력과 한국사 자격증을 고려를 할 수가 있겠네요. 이러한 자격증들은 현재 나오는 이미지처럼 가점이 부여되게 됩니다. 자, 그러면 이천이십 년 하반기 이런 한국전력공사 서류 전형의 대략적인 커트라인 점수 보겠습니다. 전국권 사무를 보자면은 백오 점의 합격 커트라인이 형성되었으며, 지역별로는 대전, 세종, 충남이 백오, 경남은 백육 부근에 형성이 되었습니다. 지역별로 차이를 보이고 있네요. 전기를 보자면은 전국권은 백이십 점 위에 커트라인이 형성되었으며, 광주, 전남이 백십오 인근, 대전, 세종, 충남이 백이십 인근에 형성이 되었습니다. 따라서 내가 지원하는 직무와 권역의 합격 점수를 보고 점수가 부족하다면 이를 자격증이나 어학 점수 또는 한전 체험형 인턴 등으로 채워야 할 필요가 있겠습니다. 아, 그리고 자기소개서가 적부로 평가받긴 하지만 나중에 면접에서도 활용이 될 수 있기 때문에 작성을 소홀히 해서는 안 되잖아요. 한국전력공사의 자기소개서 항목이 잘 변하지 않기 때문에 처음 지원하는 분들은 최근에 있었던 공고를 보면서 자기소개서를 미리 작성한다면 시간을 더 아낄 수 있을 겁니다. 이제 필기 전형을 다뤄볼까요? 한국전력공사의 필기 전형은 엔씨에스를 공통으로 치르며 기술 분야는 전공시험을 치르게 됩니다. 어, 세부 내용은 지금 나와 있는 이미지와 같은데요. 아무래도 엔씨에스의 배점이 큰 만큼 엔씨에스를 결코 소홀히 할 수가 없겠습니다. 그리고 중요한 것이 한국전력공사의 일 차 면접인 직무면접이 최대 백오십 점인데 이 중에서 백 점은 면접의 점수가 들어가지만 오십 점은 필기에서의 직무능력 검사, 즉 엔씨에스와 전공 점수가 들어가게 됩니다.
따라서 필기를 잘 보는 것이 한국전력공사 합격에 굉장히 중요하다고 말씀드릴 수 있습니다. 한국전력공사 역시 지속가능 경영 보고서를 작성합니다. 따라서 한국전력공사에 대해 조사할 때 지속가능 경영 보고서를 참고해 주시고요. 그리고 한국전력공사는 주식시장에 상장된 곳입니다. 따라서 금융감독원 전자공시 시스템, 흔히 말하는 다트에 공시정보를 보고를 해야 되는데 어, 이런 정보들을 참고를 해주시고, 이외에도 애널리스트들이 작성한 금융자료, 종목이라든지 산업에 대해서 분석된 이런 자료들을 본다면 보다 많은 도움이 될 것입니다. 한국전력공사가 영위하는 전력산업 역시 굉장히 중요한 곳이기 때문에 전력산업에 대한 이해도를 갖춘다면 더욱 좋습니다. 에너지신문이라든지 일렉트릭 파워저널, 전기신문과 같은 전문 매체를 꾸준히 읽는다면 트렌드와 이슈를 파악하는 데 좋은 방법이 될 것이고, 대한전기협회 등에서 정기적으로 발간하는 웹진도 참고한다면 좋을 것 같습니다. 한국전력공사의 이천이십일 년 주요 관심사를 한번 보겠습니다. 새로 도입한 원가 연계형 전기요금 체계를 바탕으로 한 철저한 원가 관리, 탄소 중립 이천오십 년 달성을 위한 재생에너지 발전사업 직접 참여, 발전사업자들의 수월한 계통 연결을 위한 투자, 전력망 안정성 향상과 망 중립성에 대한 사업자들의 우려 불식, 그것을 위한 보완적 조치였습니다. 네, 마지막으로 국민건강보험공단을 보겠습니다. 국민건강보험공단은 이미지와 같이 서류 전형, 필기 전형, 일 차 면접으로 채용 전형을 실시하게 됩니다. 우선 국민건강보험공단 하면 서류 전형을 통과하기가 쉽지가 않죠. 서류에서 비교적 넉넉한 배수로 채용을 하는 다른 곳들과 다르게 국민건강보험공단은 칠 배수로 상당히 타이트한 배수를 선발합니다. 학교교육, 직업교육, 경력, 경험, 자격증, 자기소개서, 우대사항 등 굉장히 다각적으로 서류를 평가를 하는데요. 이와 관련해서 국민건강보험공단의 인사 담당자가 전달한 팁들 몇 가지를 추려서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일단 지원 직렬에 따라서 서류평가 항목의 가중치가 따로 달라지지는 않는다고 합니다. 그리고 학교교육은 교육부가 인정한 기관, 직업교육은 고용노동부가 인정한 기관만을 인정한다고 하고요. 비전공 과목도 교육상에 넣을 수는 있지만 어, 직업교육 이런 것들은 NCS 코드가 있어야만 하고 공단에서 필요로 하는 코드만 직업교육으로 인정한다고 합니다. 이런 교육을 받는 데 있어서 내일 배움 카드로 비용을 절감할 수 있다면 좋겠죠. 직업교육이나 경력이 없이 합격하는 사람들도 존재를 하지만 그만큼 다른 역량들을 여러분들이 어필해 주셔야 된다고 합니다.
관련한 우대 자격증은 현재 나와 있는 이미지와 같고, 어, 타 공공기관에서 사 개월 이상 인턴 근무를 한 분들이라면, 그리고 이천십칠 년 이후 국민건강보험공단에서 인턴을 한 분들은 그 근무한 기간에 따라 가지고 서류 전형에서 우대를 받았습니다. 국민건강보험공단은 공공기관 인턴, 컴알, 한국사, 사회조사 분석사 등 정량적 스펙을 내가 채우는 것도 중요하지만 자기소개서도 굉장히 중요하고 항목이 계속 바뀌기 때문에 여러분이 자기소개서에 신경을 많이 쓰셔야만 합니다. 자, 필기를 한번 봐볼게요. 엔씨에스 육십 문항, 의사소통과 수리, 문제 해결 외에 공단 직무 수행에 필요한 법률 이십 문항, 행정직과 전산직, 기술직은 건강보험법, 어, 요양직은 노인장기요양법을 출제를 하는데 시행령과 시행규칙은 제외된다고 합니다. 여러분들이 직접 요약해보는 것도, 어, 좋겠지만 공단의 업무에서 이런 것들을 어떻게 사용되는지 스스로 정리를 해보면서 혹은 서점 등에서 교재나 문제지를 사서 풀어보는 것도 이러한 법률에 대한 공부 방법이 되겠습니다. 어, 면접은 경험 면접과 토론 면접으로 이루어져 있습니다. 경험 면접은 흔히 하나의 경험에 대해서 추가적인 질문이 계속해서 들어오는 것을 생각하시면 될 텐데요. 생각보다 여러분들 경험인데도 말 못하는 사람이 많아가지고 안타깝다고 하는 그런 말을 들었습니다. 여러분의 경험에 대해서는 스스로 정리와 연습이 꼭 필요하다는 점을 당부드립니다. 토론 면접은 전문성이 아니라 토론 태도를 보니 너무 부담을 갖지 말라고 했습니다. 토론에서 상대방을 존중하는 태도, 경청하는 태도, 토론에 적극적으로 참여하는 모습 등이 중요할 텐데요. 어, 토론 면접에서 공단의 이슈를 언급하면서 로열티를 드러낼 수 있다면 더 좋다고 조언을 해주셨습니다. 이런 공단의 주요 이슈는 어디서 볼 수 있느냐? 홈페이지와 에스엔에스를 통해서 확인 가능하다고 합니다. 국민건강보험공단의 이천이십일 년 주요 관심사는 첫째, 비급여 관련 부분 건강보험 보장성 강화 대책, 둘째, 보험료 부과체계의 이 단계 개편 방안, 특히나 고소득 일용 근로소득자, 직장, 지역 가입자 간의 불합리한 조정, 민원 대응 방안이었습니다. 세 번째로는 인종조사와 등급 판정 체계를 혁신과 지역사회 통합 돌봄 서비스에 정착시키는 것이었습니다. 작년 같은 경우에는 코로나십구로 전체 채용 중에서 상반기 채용 비중이 삼십삼 퍼센트로 저조한 편이었습니다. 근데 이번 상반기에는 이천이십일 년 채용 예정 인원의 사십오 퍼센트 이상을 상반기에 채용한다고 발표를 했습니다. 그만큼 다가오는 상반기를 여러분들이 놓쳐서는 안 되겠습니다. 어, 그런데 나는 이러한 PSAT형 엔씨에스가 대비가 안 되어 있다, 이런 분들이 계신다고요? 자, 이번에 NCS 유튜버 제이든님이 본인의 팁을 담은 PSAT형 NCS 풀이법 책을 냈습니다. 평소 제자리 실력이 고민이었던 분들은 이런 문제풀이 팁을 담은 기본서를 참고하는 것도 도움이 될 것 같습니다.
자, 지금까지 여러분과 함께 어, PSAT형 엔씨에스를 실시하는 기관들, 그리고 어떻게 이러한 곳을 준비할 수 있는지 대표적인 곳 세 곳을 뽑아왔습니다. 모두들 이러한 영상이 도움이 되었다면 구독과 좋아요를 눌러주시기 바라고요. 다음에 또 좋은 정보로 여러분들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지금까지 더빅스쿨 홍성훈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